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네, 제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연락 주시고 상담 신청도 해주셔서 통화도 많이 해봤습니다. 지금도 이 삶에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저도 이 어렵고 힘든 과정을 넘어왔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에게는 이 문제가 나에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언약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속 언약을 붙잡아라 이런 기도, 이런 말씀 많이 드리고 또 언약을 붙잡고 한 기도가 어떤 것인지 이런 식의 메시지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상담해 본 결과로 많은 분들이 나도 기도하고 있는데 응답을 못 받아요. 또 사탄 결박도 많이 해봤습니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나는 왜 전도사님 같은 응답을 못 받습니까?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시면 저와 같은 동일한 응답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몇 가지 주의해야 될 사항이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6번 영상에서 내 기도를 많이 하시라. 그리고 나에게 있는 모든 문제를 언약에 근거한 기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조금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는 다 합니다. 어떤 종교에도 기도라는 행위는 다 있기 때문에 계속 기도라는 것을 하게 되죠. 그죠? 근데 제가 앞 영상에서 결정권자가 내가 되는 기도가 있다 그랬어요. 내가 모든 것을 결정해가지고 자꾸 문제 해결해 달라고만 기도하시면 곤란합니다. <laughs> 주인이 누군지 분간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 먼저 주인 되시는 그분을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어 있는지 확인부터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좋으신 분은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신 분이 나를 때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참 많이 잘못 배운 것이 하나님이 나를 때렸다, 징계했다, 채찍질했다 이렇게 하시는데, 네, 좀 이렇게 지나놓고 나면 그것이 나의 징계고 채찍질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아요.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신 분이 내가 잘못했다고 조금 잘못하면은 채찍질 합니까? 그 채찍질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다 받으셨다고 이사야서 53장에 나옵니다. 53장 3절 6절에.
그 채찍을 내가 맞는 것이 아니고 나의 죄가 발견되면은 예수님에게 빨리 전가를 시키셔야 돼요. 그런데 이것을 자꾸 내 탓이다 하고 내 눈 찌르고 후회하고 한탄만 하지, 내가 어떤 부분에 잡혀서 종노릇하고 내 마음 상태가 어떤지 모르기 때문에 회개를 못 하시는 거예요. 회개는 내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비는 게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게 회개를 굉장히 많이 오해를 하고 계신데, 그래서 내가 잘못해서 막 빌어가지고 하나님의 화를 풀어가지고 나를 도와줄 거라 이런 개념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건 귀신입니다. 어느 부모가 자식이 무릎 꿇고 잘못했다고 빌어야 밥 줍니까? 자식이 무릎 꿇고 막 잘못했다고 빌어야 옷 주고 밥 주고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내가 말도 안 해도 먹는 거 입는 거 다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먹는 거 입는 거 마시는 거 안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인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인 되어 있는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 많이 하시죠? 전도사님 나 기도하는데 나는 왜 응답이 안 와요? 사탄 결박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결박기도 많이 했습니다. <laughs> 결박기도 많이 하시죠, 그죠? 우리가 교회에서 예수 이름으로 사단아 나가라 막 또 이렇게 <laughs> 장풍 날리듯이 해가지고 많이 합니다. 많이 한 결과 어떻게 되는가? 제가 말씀으로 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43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이렇게 말씀하시죠. 귀신은 더럽습니다. 하는 짓이 굉장히 더러워요. 악하고. 그런데 사람에게서 나갔다고 하죠. 그죠? 왜 나갔겠습니까? 집주인이 쫓아냈겠죠. 그런데 이 귀신이 다 나가서 물 없는 곳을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이랬어요. 물은 생명을 말해요. 생명은 성령이죠. 그죠? 성령 있는 곳에는 들어오지 못해요. 성령은 어떻게 받습니까? 네, 뭐 이래가지고 또 막 성령을 받아라, 불 받아라 막 이런 얘기 하시는데, 성령이 불을 받아라 던져가지고 받는 거는 내가 주인이다 이 소리죠. 그죠? 내가 하나님이다 이 소리죠. 어떻게 성령을 던져가지고 받습니까? 성령 받아라 한다고 받습니까? 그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생명 없는 곳으로 다닙니다. 사단이, 더러운 귀신이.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집집이 다니면서 좀 쉬게 해달라고 하는데, 성령 없는 곳으로 다니면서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했습니다. 집집이 다 주인이 있습니다. 그것이 성령이든 악령이든.
여러분들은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인 것 같지만 내 인생을 주장하고 있는 그 누군가가 따로 있습니다. 내 인생의 모든 계획을 내가 세우지만 내 맘대로 되지 않아요. 그게 운명사주팔자입니다. 운명사주팔자를 쥐고 있는 것은 더러운 귀신이에요. 나와 의논하지 않습니다. 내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결정을 다 내려놨습니다. 그래서 점치면 점괘가 나오는 것이에요. 사주팔자, 시간, 연월일시 되면은요, 점이 나오죠. 그죠? 초년운, 중년운, 말년운 다 정해져 있습니다. 사단도 인간을 데리고 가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다 짜놨습니다. 그건 절대로 변개되지 않아요. 인간에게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자기 맘대로 데리고 다닙니다. 너는 결혼 두 번 할 팔자다. 결혼 두 번 시킵니다. 모든 문제 환경을 통해서 저주재앙을 넣어줄 수 있어요. 사단은. 12장 44절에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 더러운 귀신이 돌아다니다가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말하죠. 그죠? 사람은 영혼의, 이 몸은 영혼의 집입니다. 귀신이, 더러운 귀신이 막 돌아다니다가 자기가 거할 곳을 찾지 못하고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말하죠. 자기가 원래 살던 그 집, 사람에게 돌아갑니다. 왔는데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다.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져서 더 넓어졌어요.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니라. 이랬죠. 그죠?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또 더러운 귀신이 집에서 쫓겨나갔어요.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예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이렇게 했겠죠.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이렇게 말할 때 나갑니다. 나가서 나갔는데 내가 뭐합니까? 주인을 모시지 않고 내 마음을 자꾸 비웁니다. 청소합니다. 깨끗하게, 나 깨끗하게 살아야 되겠다. 죄 안 짓고 깨끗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수리를 막 합니다. 마음을 수리를 합니다. 주인을 모시지 않아요. 비고 청소하고 수리하는 기도를 합니다. 무슨 기도합니까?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가?
문제 사건 터지면 내 탓이다. 내가 죽어야 한다. 내가 예수님 믿는데 이런 사람 앞에 본이 되어야 되겠다. 마음을 비워야 되겠다. 용서해야 되겠다. 상대방 용서받을 생각 없는데 교회 가니까 말씀에 용서해라 하니까 용서해야 되겠다. 사랑해야지. 내가 지혜로워야 되겠다. 이런 말들로 자기 마음과 생각을 계속 비우고 청소를 합니다. 주인을 모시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와서 이 사람의 나중 형편 이전 형편보다 더 심하게 되었다 그랬어요. 귀신은 분명히 오늘 더러운 귀신이라 그랬고요. 악한 존재입니다. 그죠? 그러면 악한 존재가 들어오면은 사람이 갈수록 더 심하게 안 좋아지는 걸 말하는 거죠. 그죠? 문제가 7배로 더 들어옵니다. 내가 마음을 비우고 생각을 비우면은요, 다른 생각 7가지가 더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생각 7가지가 나를 잡고 흔들게 되어 있어요. 생각이 다 찢어져 버립니다. 생각이 찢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결정을 못하고 내 인생의 주인이, 그죠? 마귀 원하는 대로 끌려가는 정신 문제가 오게 되죠. 마음이 점점 더 불안해지고 두려워집니다. 기도를 많이 하면 할수록 불안과 두려움이 왔다. 귀신이라고 봐야 되죠. 그죠? 하나님 아닙니다. 아무리 교회를 다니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도 비고 청소하는 기도, 내 탓이요, 내 눈 찌르고 후회하고 한탄하는 기도, 영혼을 죽이는 기도입니다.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책임자를 내라고 지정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쥐어줘 버려요. 그러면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이전 형편보다 더 악하게 되는 거예요. 문제가 7배가 가중해서 와버립니다. 형편이 점점 점점 안 좋아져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영적 싸움 하다가 문제가 터져서 일시적으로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거는 사탄의 실체를 보고 내 죄의 실체를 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 오면은 이게 문제가 나한테 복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 없이 계속 기도하는데 계속 문제가 안 좋아진다. 이런 많은 부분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주인이 과연 누구인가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지, 내가 그려놓은 하나님인지, 이거 반드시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그려놓고 내가 모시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모시는 하나님. 복음이 아니에요. 더러운 귀신을 섬길 수가 있습니다.
비고 청소하고 수리하는 기도, 내 탓이요 하는 기도. 특히 갈라디아 2장 20절 가지고 내가 죽어야 된다 이런 소리 많이 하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갈라디아 2장 20절 하셔야 됩니다. 언약 앞에서 내가 죽어야 되는 거죠. 그죠? 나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입니다. 사람 앞에서 내가 자꾸 죽어야 된다, 내 주장 못하면은 종됩니다. 그 뒤에 있는 마귀가 달려들어서 왕노릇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 갈라디아 2장 20절 하셔야 됩니다. 내 탓이요. 거룩한 소리 같지만 주인이 내다 이 소리입니다. 모든 인생의 주인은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 창조주시거든요. 그분에게 내 인생의 모든 책임을 넘기셔야 돼요. 그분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셨다면. 하나님을 만나면 인간은 점점점 상태가 좋아집니다. 만들어 놓은 목적 형태대로 돌아갑니다. 세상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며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는 만민에게 복음 전파는 땅끝까지 증인되는 길로 하나님 나를 인도하십니다. 이 말씀대로 되지 않고 내가 뒤로 갔다. 많은 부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이 맞는가? 예수님 그리스도 맞는가? 그리고 그분이 나의 주인이 되었는가? 내가 마음을 비우고 청소하고 수리하는 기도를 많이 하지 않았는가? 주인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좋으신 주인 만나면 더 좋아집니다. 7배로 문제가 더 들어오고 더 형편이 악해진다면 하나님 앞에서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저는 점검을 해보셔야 된다고 봅니다. 이걸 종교식 기도를 하죠. 그죠? 말은 거룩합니다. 아우, 제가 부족해서요. 제가 잘못해서요. 우리나라는 유교 사상이 있기 때문에 이걸 겸손이라는 껍데기를 가장해서 이렇게 자꾸 자기 자신을 죽이고 내 주장하지 말라고 가르치는데요. 이렇게 하면 귀신 들립니다. 나의 마음과 생각을 찾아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을 정도로 마음과 생각이 성장이 되어진 자는 세상 나가서 답 줄 수 있는 사람 되는 거예요. 불신자들에게 빛이 된다는 말은 그 사람들의 인생에 답을 주고 그 사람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선지자로서 일을 할 수 있다는 이 소리인데, 점점 점점 말을 못하게 하고 딱 올가매가지고 오히려 죄의 두려움에 잡혀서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로 만들었다면 그 존재가 하나님인지 점검부터 해보셔야 됩니다. 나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지 아닌지 구분해 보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종교식 기도를 하는가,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가. 여기서 인생이 갈라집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 되어달라고 매달리는 것이 영접입니다. 진짜 좋으신 하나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 나를 위해서 몸을 찢으시고 죽기까지 하신 진짜 나를 사랑하신 좋으신 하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